요즘 뉴스를 틀기만 하면 전세 사기부터 깡통 전세, 역전세난까지 전세를 둘러싼 여러 가지 문제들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세가 불안하다는 생각 때문에 전세를 기피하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문제가 많은 전세 제도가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주거 형태는 월세, 전세, 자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 사회초년생들은 주로 월세에 거주하며 적은 보증금에 비싼 월세를 지불하고 돈을 모읍니다. 그렇게 돈이 모이게 되면 전셋집을 구하게 되죠. 전세로 살면서 돈을 더 모으게 되면 몇 년 혹은 십수년 뒤에 집을 사게 되는데요. 그래서 전세를 주거 사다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전세 제도가 요즘 너무 불안합니다. 특히 2030 청년층들이 전세 문제에 대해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데요. 전세 사기를 한 번이라도 경험해본 사람들은 차라리 돈을 더 내는 한이 있더라도 월세가 낫다고 입을 모아 얘기합니다. 반면 현재 전세에 거주 중인 세입자들은 최근 늘어난 대출이자 때문에 월세로 옮기고 싶지만 오히려 월세가 더 비싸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전세는 우리나라에만 존재하는 독특한 주거 형태입니다. 전세가 여러 가지 문제의 중심에 있다고 해서 아예 없앤다면 부동산 시장이 안정될까요? 만약 당장 전세 제도가 사라진다면 변동성이 다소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장 큰 현상으로는 갭투자가 사라질 텐데요. 갭투자는 세입자의 전세보증금을 포함해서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익만큼만 돈을 내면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투자 방식입니다. 어떻게 보면 갭투자 자체가 전세제도 덕분에 존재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세가 사라지면 갭투자 또한 사라지는 것이 당연한데요. 갭투자가 줄어들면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변할까요? 사람들은 집값이 곧 오를 것이라는 기대 심리가 강할 경우 전세제도를 통해 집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너도나도 쉽게 부동산 시장에 뛰어듭니다. 실제로 지난 몇 년 동안 부동산 상승 시기에 갭투자의 비율이 크게 늘어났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집값이 하락할 때는 갭투자했던 사람들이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집을 빨리 팔아야겠다는 생각에 매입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집을 처분합니다. 지금처럼 갭투자가 기승을 부리지 않았다면 집값이 이렇게까지 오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전세제도가 없어지게 된다면 갭 투자자들이 부동산 시장에서 모두 빠져나가 보다 집값이 안정될 것이라는 의견이 많은데요. 물론 전세가 사라지면 단점도 존재합니다. 우리나라의 월세는 외국의 월세에 비해 아직까지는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왜냐하면 집주인들은 전세를 통해서 시세 차익이라는 보상을 따로 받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임대료를 적게 받으려는 심리가 일부 있었던 것이 사실인데요. 따라서 전세가 사라지고 월세만 존재하게 되면 지금보다는 세입자들이 내는 부담이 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양날의 검인 전세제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젊은 세대들은 최근 전세 사기 이슈의 영향으로 당분간 전셋집은 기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최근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을 보면 월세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월세 거래량이 사상 최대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현상이 장기적으로 이어진다면 전세 소멸의 시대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 전세의 소멸은 단기간에 이루어지긴 어렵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집주인의 입장에서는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줘야 그 집을 월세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비교적 보증금이 비싼 아파트는 아직 전세 계약이 많이 남아있지만 빌라, 오피스텔의 경우는 빠른 속도로 전세가 소멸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서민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주거할 수 있도록 도와준과 동시에 부동산 시장을 불안으로 몰아넣은 전세 제도. 과연 전세 제도는 없어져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